안녕하세요, EnjoyWhisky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위스키는 히비키 블라썸이고요. 이거 어제 와인앤모어에서 35만원에 팔고 있고 지금 다른 플랫폼에서 이제 30만원에 응모해서 판매하고 있고, 다른 점포에서 마일리지로 50만원 하고 일반 판매가 70만원에 판매하고 있었던 히비키 블라썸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마셔는 봤는데 뜯어봤거든요. 보틀보다 케이스가 정말 예쁘잖아요. 그래서 뜯어봤는데 이 제품을 이제 솔직히 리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굉장히 많았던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뜯어가지고 맛을 봤습니다. 그치만 한번 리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궁금해가지고 뜯어봤는데 생각보다 정말 장점은요, 이게 일반 히비키보다 훨씬 향이 좋고, 저는 솔직히 야마자키 12보다 향이 얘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야마자키 12보다 향이 훨씬 좋은데, 근데 히비키예요. 히비키고, 그리고 이건 blended예요. 그리고 nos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sing을 하면요, 이거 진짜 화사한데 되게 복잡한 향이 되게 막 오는데요. 되게 기분이 좋아요. 정말 기분이 좋고 정말 향이 되게 좋거든요. 근데 향만 좋은 위스키입니다. 제가 어제 마셔봤을 때는 정말 향만 좋았던 위스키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한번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은 좋은데 굉장히 복잡하고 중간까지는 괜찮은데요. 갑자기 피니시에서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위스키인데, 피니시가 무너지면은 저는 솔직히 조금 개인적으로 불호에 가까운 위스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제품은 여기 보이시면은 이런 잔에다가 제가 그냥 간단하게 대충 그냥 마셨던 거 있잖아요. 어차피 많이 맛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딸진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제가 얼음이 없거든요. 그리고 레몬필도 없어가지고 솔직히 이거는 그냥 진저 에일 말고 레몬 토닉이나 아니면은 진짜 가향 있는 탄산수 있잖아요. 시그램 레몬 같은 거를 타신 다음에 그리고 거기다 레몬필이랑 레몬 슬라이스를 올리시고 그 설탕 중에서 설탕을 아주 살짝 얹으면은 조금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어제 마셔봤을 때는 아, 이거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향은 정말 좋은데 왜 이렇게 맛은 별로일까? 그 진짜 히비키 하모니에서 밑에 Bottled in 2022밖에 안 써있는데 정말 그거 한 줄 써있는데 가격은 히비키의 거의 3배 가격이죠. 아니다. 히비키보다 거의 20만 원이 더 비싼 가격이잖아요. 어? 근데 맛은 왜 이러지? 이런 느낌이 계속 들었는데요. 그나마 히비키는 확실히 하이볼로 마시는 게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 제품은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들어가지고요. 일단 오픈한 지 좀 나중에 돼서 애가 breathing이나 airing을 걸쳐가지고 맛이 바뀌게 되면은 이제 뒤에서 피니시가 더 살아날 수 있는 경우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또 병숙이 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리고 글렌알라키 CS처럼 보틀을 딱 딴 날에 제일 맛있는 위스키가 있고 점점 맛이 꺾이는 위스키가 있는데 점점 맛이 좋아지는 위스키가 좀 더 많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이 제품은 제가 어제 다 같이 한 3잔 정도 마셔봤는데 다들 맛이 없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그래가지고 역시 그래도 탄산수에 타먹으면은 향은 좀 죽지만 근데 노징시 그 향을 즐기고 탄산수에 타먹으면은 맛까지는 조금 더 보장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보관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관상용으로 즐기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